안녕하세요. 홈스토랑 2부 눈과 입이 즐거운 푸드어셈블. 이번 시간에는 치즈와 와인 플레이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이란 잘 익은 포도의 당분을 발효시켜 만든 알코올 음료죠. 영어로는 와인, 프랑스어로는 vin, 이탈리아어로는 vino, 또 독일어로는 Wein이라고도 합니다. 와인을 분류하는 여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가장 쉽게 와인을 분류하는 방법은 바로 색입니다. 와인을 색으로 구분을 하자면 크게 세 가지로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로제 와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와인 하면 떠올리는 붉은색 와인이 바로 레드 와인입니다. 레드 와인은 발효 과정에서 포도 껍질을 그대로 즙 속에 두었다가 발효가 끝난 후에 제거를 하게 되는데, 이때 포도 껍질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이 바로 그 색소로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으로 인해서 붉은 빛깔과 떫은 맛이 바로 특징이지요. 탄닌은 와인에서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고 또 다른 와인들보다 보존 기간이 훨씬 길다는 것이 장점이죠. 그 대표적으로 바로 까베르네 쇼비뇽이고 메를로, 피노 누아, 그리고 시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화이트 와인이 있는데요. 화이트 와인은 발효 시작 전에 즙과 껍질을 분류하여서 청포도의 과즙만으로 제조한 투명한 와인이라고 할 수 있죠. 껍질을 제거하기 때문에 레드 와인에 비해서 탄닌 성분이 좀 적어서 떫은 맛보다는 순하고 상큼하고 또 신선한 맛으로 식욕을 돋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천연 방부제 역할인 탄닌 성분이 적기 때문에 장기 숙성을 하지 않고 시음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화이트 와인을 가지고 쥐를 상대로 실험한 결과 레드 와인 못지않게 심장 기능을 원활하게 해준다는 연구 결과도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또 핑크빛의 아름다운 와인인 로제 와인입니다. 로제 와인은 바라만 봐도 예쁜 색을 자랑하게 되는데 그 많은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로맨틱 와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로제 와인을 제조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레드 와인처럼 발효를 하다가 중간에 껍질을 빼내서 색을 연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포도 껍질과 함께 발효를 해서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발효를 하는 것으로 레드 와인 품종으로 화이트 와인처럼 양조하는 방법도 있고, 또 상파뉴 지방에서만 활용하는 방법이지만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을 섞는 방법도 있습니다. 숙성 초기에 마시는 것이 가장 맛있고 밝은 장미꽃잎 색일수록 좋은 와인이라고 합니다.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어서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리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와인을 맛에 의한 분류를 해보겠는데요. 와인이 드라이하다, 단맛이 거의 없고 주로 식사 시 함께 곁들여 먹는 와인으로 좀 무겁다라고 표현도 하죠. 그리고 medium dry, dry와 sweet 중간으로 약간 단맛이 나며 초보자들이 자주 접하는 와인으로 분류가 됩니다. sweet하다, 단맛이 나면서 식후 디저트와 함께 마시는 와인으로 또 분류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 일반 와인에 당분과 효모를 첨가해서 2차 발효를 통해 탄산가스를 발생시키거나 직접 탄산가스를 넣어 만든 와인으로 파티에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샹그리아입니다. 레드 와인에 과일이나 과즙 또 소다수를 섞어서 희석시켜서 먹는 가향 와인으로서 시원하게 마시는 와인으로 여름에 즐겨 마시기도 하죠. 품질이 조금 떨어지거나 아니면 오래된 와인은 샹그리아를 만들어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이건 뱅쇼죠. 레드와인에 시나몬이나 과일 등을 첨가를 해서 따뜻하게 끓여 마시는 음료로 마시게 됩니다. 겨울에 주로 마시게 되고 영국의 전통적인 크리스마스 음료이기도 합니다. 프랑스어로 vin은 와인이란 뜻이고 chaud는 따뜻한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와인을 식사별 와인으로 분류를 해보았는데요. 식전용 와인과 또 테이블 와인, 식후용 와인이 있습니다. 그 식전용 와인은 에피타이저와 함께 마시는 와인으로 주로 식전에 제공이 되며 도수가 높은 와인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테이블 와인은 식사 중에 그 메인 요리와 함께 마시는 와인으로 보통 레드 와인이 제공이 됩니다. 또 식후용 와인은 식후에 디저트와 함께 마시는 sweet한 와인으로 단맛이 나는 와인이 제공이 됩니다. 자, 와인잔을 살펴보겠습니다. 와인을 받을 때는 되도록 잔을 들어 올리지 않고 테이블 위에 그대로 둔 상태에서 받거나 또 베이스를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와인잔을 잡을 때에는 손가락을 가지런히 해서 그 스템 부분을 잡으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하다라는 이유로 해서 볼을 잡게 되는데 볼 부분을 잡으면 와인이 따뜻해져서 맛이 변하게 됩니다. 와인의 보관을 알아보면은 와인의 병을 눕혀서 보관하면 좋고요. 강한 빛이나 높은 온도, 또 높은 습도, 또 심한 진동은 와인 산화 촉진을 일으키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와인의 보관 온도는 10도에서 15도가 가장 이상적인 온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와인의 서비스를 잠깐 살펴보면 그 요리와의 관계나 또 선호도에 따른 와인 선택을 먼저 해야 되겠고, 캡슐을 벗기고 또 코르크 스크류를 이용해 코르크 마개를 뽑습니다. 와인을 오픈한 후에는 코르크 마개의 상태를 살펴본 후에 tasting을 하면 좋습니다. 와인을 따를 때에는 레드 와인인 경우에는 3분의 2 정도를 따는 게 좋고, 또 화이트나 로제 와인은 2분의 1 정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서비스하고 남은 화이트 와인은 와인 쿨러에, 또 레드 와인은 와인 바스켓에 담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와인 tasting 방법으로 먼저 흰 바탕에서 와인의 색과 농도, 투명도 등을 눈으로 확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는 와인의 향을 통해서 포도 품종과 아로마, 부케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또 와인을 입에 물고 입안 전체를 통해서 맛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때 아로마와 부케라는 포도 품종의 향을 좀 알아보겠는데요. 아로마는 주로 포도 품종에 따라서 발현되는 와인의 1차적인 향으로 어린 와인에서 잘 나타납니다. 또 부케는 와인의 2차적인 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와인이 숙성됨에 따라서 산, 당분, 알코올 등이 반응을 해서 발열되는 그 새로운 향으로 와인 숙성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부케 향이 강하게 또 나타납니다. 와인과 치즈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는데요. 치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와인 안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와인에는 대체로 가공 치즈보다 자연 치즈가 더 잘 어울립니다. 치즈는 와인 특유의 떫은 맛을 줄여주고 또 와인은 거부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 치즈의 향을 없애 환상적인 궁합을 이루죠. 일반적으로 부드럽고 기름진 치즈는 부드러운 맛의 와인과 잘 어울리고 또 짠맛이 나는 치즈는 신맛의 와인과 잘 어울립니다. 와인과 무난하게 어울리는 치즈는 브리와 까망베르가 대표적이고요. 특히 까망베르와 체다 치즈는 레드 와인과 잘 어울리죠. 고트 치즈는 드라이한 화이트 와인에 잘 어울리고 같은 생산지의 치즈와 와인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해줄 수 있습니다.